달빛주점에서 테라와 함께.
강남헌터.
오늘은 강남역에서 쭉 내려서 신논현인데 여기 이제 통닭하고 이런 게 유명해서 그거 소개시켜드리려고 왔어요. 가마솥 통닭. 이런 자리도 있고, 여기는 이제 포차처럼 돼 있죠. 달빛주점 주점이다 보니까 메뉴가 이제 치킨류하고 튀김, 탕류 이런 포차 메뉴들이 많아요. 뭐 전도 있고 해물류도 있고. 안 먹어본 메뉴 여기서 추천하는 메뉴를 한번 오늘은 시켜볼게요. 마늘 소스류가 이제 좀 자신이 있대요. 그래서 부추전하고 이제 마늘 통닭, 옛날 통닭 시켰죠. 그래서 밑반찬은 이렇게 케찹 마요네즈 들어간. 근데 이게 또 물리지 않고 제일 좋아요. 샐러드, 깡냉이, 치킨무, 김치. 치킨 먹기 전에 이렇게 먹어야죠. 항상 양배추 몸에도 좋고. 강추하는 부추전. 야, 이렇게 피자처럼. 어, 옷 색깔하고 비슷한 거야. 음. 청양고추도 들어가고 맛있네요. 여기는 아직 알려지지 않고, 그리고 매장도 의외로 넓어서 조용히 얘기하실 분들, 뭐 조용히 데이트하고 술 한잔하고 싶은 분들은 여기 괜찮을 것 같아요. 워낙 여기 유명하고 시끄럽고 막 그런 술집들이 많아서 그런 자리가 있으신 분들은 오시면 될 것 같아요. 만족할 것 같아요. 이 전 자체가 느끼할 수 있으니까 김치 부추전 요즘 막, 막 갖다 붙여도 돼요. 전하면 생각나잖아요. 비오는날 막걸리에다 소주에다 그냥 분위기에 취하는 거죠. 또 테라. 달빛주점에서 테라와 함께. 그리고 또 이렇게 전은 또 이렇게 또 막 이렇게 찢어 먹어야 맛있잖아요. 이렇게. 아, 오늘 뭐 이거 부추전으로 배 채우겠는데요 지금?
Nope.
응? 자, 옛날 통닭에 마늘 소스.
일단 마늘 소스.
달고, 달고.
뭐 소스, 그러니까 뭐 어디 찍어 먹을 필요도 없고. 한 가지 아쉬운 거는 다, 다 블랙이니까 접시가 좀 이뻤으면 옛날 통닭이 더 살지 않았나, 내 생각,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통닭은 가마솥에서 잘 튀겨졌어요. 잘 튀겨졌고, 그래서 요 마늘 소스에 발라서, 음, 마늘 치킨 정말 오랜만에 먹는다. 딱 소스를 만든 게 티가 나네. 자, 맥주 따를 때 요령. 나는 거품이 싫다 그러면 이렇게 눕혀서 이렇게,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야. 그럼 거품이 없습니다. 아, 치킨, 마늘 치킨에 그 작은 잔에 맥주 한 잔 딱 원샷 하니까 그냥 아무, 아무 생각 없습니다. 아, 기가 막히지 않아, 이거? 소스 듬뿍 발라서. 음. 보통 마늘 치킨 먹으면 많이 달거든요? 근데 별로 안 달아. 괜찮네요. 마늘 소스. 이, 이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.
괜찮아요?
예, 통닭 이 소스랑 괜찮네요.
직원들이 아마 그런 특성을 모르니까 그냥 우리 집에서 잘 나가는 것들을 그거를 아마 한 것 같아요.
맞아요. 그냥 잘 나가는 메뉴. 아니, 괜찮아요. 왜냐면 부추전은 부추전대로의 스타일이 있고 통닭은 통닭대로 있는데, 이렇게 이제 제가 조합을 시키다 보니 약간 조금 느끼했어요. 그래서 항상 치킨집 가면은 치킨 골뱅이잖아요. 치킨 골뱅이듯이 뭐 치킨 낙지볶음 이렇게 매콤한 거랑 치킨 드시는 게 조합이 잘 맞는 것 같아요. 부추전에 통닭에 먹으니까 뭐 맥주 한 두어 잔 먹으니까 그냥 또 식곤증 오고 있습니다 지금. 하여튼 이렇게 이런 분위기에서 음, 드실 수 있는 분들, 저도 왔었고 지인도 와서 맛있게 분위기 있게 좋은 음, 얘기가 나오고 그런 집이니까 여러분들도 기회 되시면 오시고, 저는 오늘 여기서 맛있게 먹고 가겠습니다. 잊지 마시고 구독, 좋아요는 꼭 부탁드려요. 안녕.
강남헌터.